안녕하세요. 오늘은 역대하 이십일 장입니다. 여호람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여호람에 대한 평가를 먼저 살펴보죠. 여호람은 악한 왕이었다고 성경이 평가합니다. 아버지 여호사밧의 아름다운 길로 행하지 않고 자기가 아내가 가르쳐준, 여호람의 아내가 이세벨의 딸이었잖아요. 아내가 가르쳐준 아합의 길로 행합니다. 본격적으로 바알을 섬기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호람이 우상을 숭배한 건 르호보암이 우상을 숭배한 것과 약간 결이 수준이 다릅니다. 르호보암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있었지만 온전하지 못해서 세속적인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좀 이렇게 다른 짓을 했던 거고, 여호람은 아예 아합처럼 하나님은 그냥 나를 축복하는 존재 정도로만 생각하는데 축복도 잘 안 해주니까 무시하고 바알이 나를 축복해주니까 바알을 섬겨서 내 인생 축복받고, 어, 그렇게 살아야겠다. 그래서 선하고 아름다운 이런 거 전혀 없이 자기 욕심과 욕망과 야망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자기 기준이 된 사람이 여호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아합의 집처럼 되었다라는 것이 여호람에 대한 평가입니다. 스토리를 먼저 살펴, 그, 그, 그 다음 이제 스토리를 살펴봅시다. 그래서 여호람이 어떻게 살았죠? 그래서 여호람은 왕이 된 다음에 자기 왕위에 도전이 될까라는 두려움에 자기 형제들을 죽이고, 어, 형제들을 지지할 거라고 생각했던 방백들을 죽입니다. 실제 반란이 일어났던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여호람보다 오히려 하나님을 잘 믿고 선한 왕이어서 왕위 계승을 인정하고 존중했습니다. 근데 자기가 괜히 무서우니까 걔네들을 죽였어요. 그렇죠? 정말 악한 행동을 한 거죠. 그렇죠? 자기 이익과, 아, 자기 두려움 이런 것 때문에 자기 형제를 죽이는 것을, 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음, 악한 왕이 되어서 악한 것들 하니까 유다가 약화되겠죠. 그래서 에돔이나 아, 임나 같은 유다의 영향력이 있었던 다른 나라들이 유다에게서부터 떨어져 나갑니다. 이 나라가 여호사밧 때 선하고 아름다운 나라여서 그 나라를 존중하고 따랐던 것인데, 외교적으로 이 나라가 이제 별 볼 일 없는 나라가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함께할 이유가 없, 없겠죠. 이제 동맹이나 혹은 뭐 조공을 바쳤던, 영향을 미쳤던 나라들이 이제 빠져나가는 것이죠. 이 지점에서 이사야가 기회를 한번 주죠. 여, 여호람에게 기회를 줍니다. 저주의 기회를 주죠. 네가 너보다 선한 형제들을 죽였으니 하나님께서 너를 심판하실 것이다. 그래서 네가 비참하게 죽을 것이다 라는 저주의 메시지를 여호람에게 던집니다. 여호람이 이것이 기회였죠. 이때 회개했으면, 어, 이때 돌이켰으면, 어, 다른 삶의 기회가 조금 더 이보단 나은 삶의 기회가 있었을 텐데 여호람이 회개하지 않았고요. 그 다음부터 인생은 비참한 상황으로 흘러갑니다. 블레셋과 다른 나라 아라비아가 쳐들어오죠. 그래서 왕궁이, 어, 약탈당합니다. 왕궁까지 적군이 쳐들어와서요. 다 약탈해 가는데 어디까지 약탈해 가요? 여호람의 후궁들과 그리고 여호람의 자식들, 막내 아들 빼고 자식들까지 다 포로로 잡아가 버려요. 그렇죠? 모든 걸 빼앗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여호람이 중한 병에 걸려서 고통스럽게 앓다가 비참하게 죽죠. 창자가 삐져나와서 죽었다고 표현하네. 그렇죠? 가장 비참한 형태의 저주받은 죽음으로 죽습니다. 여호람이 죽은 이후에도 본인은 자기의 왕위 때문에 막 형제를 죽이고 그랬지만 왕, 제대로 된 왕으로 인정받지 못하죠. 유다 사람들이 볼 때 이 사람을 다윗 자손이라고 할 수 있느냐, 이 사람을 우리의 왕이라고 할 수 있느냐 해서 열왕의 묘실에 안장하지 않습니다. 여호람은 그래서 어떤 사람이었어요? 기회를 갖고 있었지만 기회를 제대로 살지 못했던 사람이죠. 여호람은 아버지의 길도 봤어요. 여호사밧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나라를 이끌어가는지 봤던 사람이에요. 어떻게 전쟁에 승리하는지 봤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것도 봤고요. 또 하나 뭐 봤어요? 자기가 아내가 보여준 북이스라엘 왕, 자기 외가의 길도 봤죠. 그렇죠? 이 선한 길과 악한 길을 딱 봤는데 어, 이쪽을 선택하지 않고 이쪽을 선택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비참한 삶의 결과를 맞이한 사람입니다. 적용하죠. 이 계속 역대기에서 반복해서 나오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선한 왕이 특별한 게 아니라 어떤 전형성이 있고요. 악한 왕이 특별한 게 아니라 전형성이 있어요. 두 길이 있는 거예요. 악한 왕은 어때요? 예. 악한 왕은 우상숭배하죠. 자기 이익과 욕망을 위해서 살아가요. 그러면 평안이 사라집니다. 그래도 회개하지 않으면 더 큰 문제가 생기고요. 그렇죠? 이게 악한 왕이 가게 되는 길이에요. 여호람이 그것을 선택해서 그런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여호람을 보면서도 아, 그치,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이게 더 좋아 보이고 재밌어 보이고 내 욕망에 부합하는 이야기를 해준다고 해도 이거는 내가 망하는 길이다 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 선한 길을 선택해야겠다라고 다시 한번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